안녕하세요. 보니따 정광섭 원장입니다. 오늘은 비교적 보편적인 사십 대 후반 여성분을 예시로 효율적인 리프팅 방법에 대해 알아보자 합니다. 이분의 경우를 보시면은 전반적으로 피부 탄력이 많이 떨어져 있고 그로 인해 얼굴이 많이 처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어떻게 시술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으로 얼굴을 리프팅 할 수 있을까요? 물론 아주 처짐이 심한 경우에는 절개를 해야 하는 안면거상술을 시행하기도 하지만 이분의 경우는 수술적 방법 대신 시술적 방식으로 전반적인 tightening과 리프팅 효과를 원하셨습니다. 본원을 방문하시기 전 흔히 리프팅 레이저라는 시술을 몇 번 받아보셨다고 하셨지만 효과가 짧게 유지되거나 효과가 없었다고 하셨죠. 젊은 분들의 경우는 리프팅 레이저만으로도 개선되는 경우가 있지만 삼십 대 후반부터는 레이저 리프팅만으로는 한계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 가지 시술을 동반해서 개개인의 맞춤으로 시술하는 것이 중요한데 보니따에서는 그 시술을 멀티 리프팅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분의 경우에도 멀티 리프팅 시술을 진행하였는데요. 턱 라인의 tightening 시술과 미세한 볼 지방 흡입, 그리고 볼 부위의 실리프팅 시술과 함께 피부 재생을 위한 주사 시술도 동반하여 진행하였습니다. 굉장히 종류가 많아 보이는데 사실 하루 안에 시술이 모두 끝나고 붓기도 이 일에서 사 일 정도면 돌아오는 소프트한 방식입니다. 시술 후 결과를 볼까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듯 전반적인 피부 탄력이 회복되었고 처진 부위는 올라가 리프팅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피부 재생 효과와 얼굴 톤과 주름 개선까지 함께 진행된 것이지요. 물론 모든 분들께 똑같은 방식의 멀티 리프팅을 시행하진 않습니다. 개개인마다 개선하고 싶은 부위가 다르기 때문에 그에 맞게 맞춤으로 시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즘은 시술도 트렌드가 있어서 특정한 시술이 좋다라고 단순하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어떤 시술은 무조건 좋고 어떤 것은 무조건 나쁘다, 이런 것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사람 생김새가 모두 다르듯 우리 피부 상태도 모두 다르기 때문이지요. 오늘은 사십 대 중후반의 여성분 케이스를 통해 리프팅 시술에 대해 알아보았고요. 다음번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